OTT 음악 저작권료 징수규정 확정 의미. 문화체육관광부가 OTT 음악 저작권료 징수규정을 확정했다.
일반 예능, 드라마, 영화 등의 사용료는 1.5%를 곱하고 음악 예능, 공연 실황 등을 전송 서비스하는 경우 3%를 곱한다.
2021년부터 2026년까지 소폭 증가하는 것으로 예상된다.
방송물 재전송 서비스 요율 조정. 음악 전문 방송물이 아닌 방송물을 재전송 서비스하는 경우는 0.75%를 곱한다.
연차계수와 연차계수 적용 요율 둘 다 2026년까지 소폭 증가로 예상된다.
저작권법 위배. 공익에 부합하지 않고 저작권법 취지에 반함, 비례원칙 위배. 대시 오트 사업자의 존속 자체를 위협, 가혹한 규정으로 타당성 잃음.